변호사님, 지금 문재인 전 대통령에 대한 수사가 여러 갈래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결국 전주 지금 형사 3부에서 검사 9명을 투입해 갖고 문재인 전 대통령과 이상직 전 의원 간의 어떤 대가 관계랄까?
예.
거래 관계 이런 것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수사를 벌이고 있어서 그동안 여러 차례의 기사들이 나왔는데 오늘은 이 언론 보도를 보면 두 가지 새로운 사실이 지금 보도가 되고 있네요. 하나는 이상직 전 의원이 중진공 이사장을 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데 그 중진공 이사장 그 검증 과정에서 아마 3명이 올라갔던 모양이에요.
예. 예, 예.
그런데 어쨌든 내정이 됐는지 어쩐지는 모르지만 한 명은 아예 검증도 안 했고 그냥 탈락, 또 한 명은 검증하다가 중단해버렸고, 그런데 실무 지금 진들을, 그러니까 공직기강 비서관실의 행정관들을 불러가지고 전에 조사를 했는데 이 이상직에 대해서는 부적격 그런 보고를 올렸는데도 무시가 됐다, 이런 보도가 나와 있어요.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부적격 보도를 올리는데 당연히 그러면 대통령으로서 이게 대통령이 뭐 최종 결재권자 아닙니까?
예.
할 때 그 보고를 안 받았을 리는 없거든요. 예, 당연히 그거 안 받고 있다면 문재인 대통령 직무를 갖다 유기한 거죠.
당연히 보고를. 예.
그리고 근데 어떻게 생각하면 이제 비서실장이라든가 뭐 민정수석 이 정도에서 뭐 거의 마지막 권한을 가지고 대통령은 형식적으로 뭐 했다 할 수 그렇게 주장할 수 있겠지만 문재인 대통령은 아마 자기가 면피하려면은 그렇게 주장할 겁니다.
네. 그럼요. 네.
앞으로 자기가 관여했다 그러면 이건 분명히 문제가 되니까.
그렇죠. 자기는 모르는 일이라고 그러는 거죠.
그런데 이 하나 그 문재인 대통령이 도저히 빠져나갈 수 없는 게 하나가 그 딸하고 사위, 그 이스타항공 입사하고 그 다음 싱가포르 정착, 이게 관련됐단 말이에요.
네. 네. 아니, 태국.
대통령 태국인가?
싱가포르 아니고 태국. 태국 이주.
대통령 가족 사위 여기에 관련된 사람인데 대통령이 모를 수가 없죠.
예.
이거는 딴 거는 몰라도 대통령한테 이렇게 그 가족 문제를 해결해 준 사람에 대한 인사 문제인데 대통령이 형식적으로 결재했다?
예.
이건 뭐 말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임종석 비서실장이 이미 내정을 해가지고 인사위원회에서 인사위원장이 당시 청와대에서는 비서실장 인사위원장이거든요.
예. 예, 예, 예.
해서 그것을 인사위원회에서 처리를 했다니까. 그런데 임종석 비서실장이 내정을 했다고 하면은 이 이상직 전 의원하고 아주 친밀한 관계라고 하면은 아, 비서실장이 예, 이렇게 좀 한 사람 한 모양이다 하는데 임종석이는 이상직하고 잘 모른다는 거 아닙니까?
그거는 뭐 그 선에서 예.
그러면 누가 비서실장한테 지시를 했겠냐 그 얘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것도 부적격으로 올라왔으면은 인사위원회 열었을 거 아닙니까?
예. 예.
거기서 문제가 분명히 됐을 거 아닙니까?
음.
좀 전에 말씀하신 대로 그 임종석 전 실장이 뭐 이상직하고 죽마고우다 뭐 이런 식이면 뭐 부적격을 갖다 무시하고 지금 요새 그 장관 인사청문회 때 인사 부적격이라도 대통령이 임명하는 걸 하겠지만 그 임종석 전 실장으로서 굳이 부적격자를 거기에 임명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예. 무슨 덕을 좀 봤다든가 뭐. 예. 그러니까요. 그런데 임종석이는 얼마 전에 검찰에 소환됐잖아요.
네.
이거 정치 보복이다 하고는 가서 묵비권 행사를 해버렸어요.
자기도 지금 말을 못 하는 거죠.
예.
차라리 자기가 그렇게 무시했다 하면 할 말은 있는데 자기가 무슨 그 덮어 쓰면은 어떤 책임을 지게 되면은 뭐 어떤 책임이 질지 모르지만 근데 이건 대통령한테 나오면요.
예. 음.
임종석으로서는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진보들은 단결력은 좋다고 대통령을 지켜야 한다는 입장이죠.
예. 그러니까 조현옥 전 인사수석도 가가지고 뭐, 예, 안 하는 거예요.
말을 못 하죠, 지금. 예.
다 묵비권 행사하고.
우리가 저번에
또 그게 법률적으로 보장된 권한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나 진술 안 하겠다. 뭐,
그 원전 경제성 평가할 때 우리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대통령이 원전 폐기한다는 그런 말을 해놨는데 밑에 사람들이 어떻게 하겠냐. 대통령 뜻이지만 아무도 말을 못하지 않습니까?
예.
이것도 똑같은 게 아마 그 인사위원회에서 문제가 될 수 있었지만 이미 위에서 오다가 내려왔으니까 예, 이거는 내 딸하고 사이를 봐주는 사람인데 그냥 통과시켜라.
오다가 내려온 거지요. 그렇게 된 거죠.
예, 그거죠. 뭐 그거 외에는 설명할 방법이 없어요.
나머지 두 사람은 들러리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대개 이 공기관이라든가 이런데 이 뭐 언론이라든가 신문에 또 이렇게 뭐 채용 공고 나면은 그 전에 이미 결정이 된 겁니다.
예, 고 교수님.
다 결정이 돼 놓고, 예.
예, 그건 제가 더 잘하는 게요.
<laughs> 예.
우리 행정고시 동기들, 그 퇴직 후에 그 기관장 뭐 산하 협회장 많지만 있죠.
다,
항상 두세 사람 있는데 이미 그 사람들 아는지 모르는 순진한 건지 전부 지원하더라고요.
예. 아우, 또 혹시 모르니까. 왜 그러냐면 그 사람이 다른 일로 해갖고 낙마를 하는 수가 있습니다.
아, 그 낙마할 수는 있죠. 예. 예, 예, 있는데 그런 경우는 드물고요.
예. 음.
이게 형식은 취해야 되니까 항상 두세 사람이더라고요.
음.
근데 저는 다 들어서 알거든요. 그 기관장 지낸 사람들.
<laughs> 그럼 다 내정돼 있다. 누구.
내장 다 되고, 그리고 어지간한 거는 있죠.
예.
그 감사 정도는 비서실, 민정수석실에서 이미 다 결정돼 있고, 사장은 있죠. 국영기업. 거의 대통령 선에서 결정한다 그러더라고요.
다 결정이 되는.
예, 그러니까 이 중진공이 뭐 어느 정도의 그 비중을 가진 기관인지 저는 몰라요. 모르지만 뭐 이렇게 대통령의 가족을 봐주고 차지할 정도의 기관장이면 상당한 비중이 있는 중소기업진흥공단 아닙니까?
예.
돈을 많이 <laughs> 만지는 것 같은데. 그래서 나중에 국회의원 공천도 이걸로 받은 거 아닙니까? 결국.
그렇죠.
예.
오늘 보도 중에 또 하나는 원래는 자기는 중소벤처기업 장관직을 희망을 했.
예.
그래갖고 로비까지 했는데 2002년에 주가 조작 혐의로 유죄 선고를 받아서 청문회 가면은 이게 골치 아프다.
그렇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당신 중진공이나 먹고 떨어져. 이렇게 했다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리고 또 후에 전주 공천을 주었지 않습니까?
국회의원. 예.
그리고 타이이스타젯의 이 모기업이 이스타항공 아닙니까?
예.
거기에 대해서 황금노선, 상하이라든가 뭐 싱가포르 이런 데 또 주었다는 거예요.
특혜를 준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은 저는 의문이 가는 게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지금 이 문다혜 가족, 그러니까 전 사위 서창호 씨가 가서 받은 돈이 다 합쳐봤자 2억 플러스 알파 정도 아닙니까? 그것 때문에 그렇게 많은 대가를 지불했겠느냐는 거죠.
그러니까요. 뭐 세트로
상식적으로 보면은 예를 들면 뭐 중진공 이사장 하나 정도 줬다면 또 모르는데
3종 세트 아닙니까?
국회의원 또 공천, 거기는 그냥 공천만 받으면 당선되는데 거기다가 이스타항공 또 살리는 황금노선, 그것도 국토부에서 이 노선을 결정하는데 다 청와대에서 오더가 내려온다는 건 다 아는 일 아닙니까?
예. 되는 데고. 그다음 황금 노선. 그렇죠. 아, 그거 없으면 어떻게, 예. 예.
그러면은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 딸 태국에 가서 조금 뭐 그 사위 국내에서 직업도 없고 그래갖고 문재인 부부가 생활비도 보태주고 그랬다는 거 하지만 그게 얼마나 된다고 이 많은 이권들을 이상직한테 주었을까?
그렇죠.
그러면은 그렇지 않다고 한다면은 문재인과 이상직 간에 뭔가 뒷거래가 있었던 것 아닌가.
예. 어떤 거래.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2억 정도의 국회의원 한 자리만 해도 옛날에 고 교수님은 정치부 기자 하셨으니까 그렇지만 그 공천 헌금 옛날에 근데 그 2억에 아니 그 2억도 그것만을 위한 2억이 아니고 중진공 이사장에 황금 노선까지 한 3종 세트에 2억?
예. 아이고, 20억, 30억씩 내놨습니다. 예, 예. <laughs>
이건 너무 싸죠.
아무리 봐도 그러니까 지금 이 전주지검에서 문재인 수사를 하고 있다는데 이 지금 서창호라든가 문다혜 지원과 관련한 수사만 하겠느냐. 상식적으로 보면 저희들이 봐도 아니 그걸 정도 하는데 뭔 그렇게 많은 3종 세트 어마어마한 특혜를 줄 수가 있느냐.
아, 그리고 만일에 그 사회의 취직 이런 문제 정도면 있죠.
예.
꼭 이스타젯 안 가도 우리나라 기업들 지금 태국에 나가 있는 기업들 많습니다.
아, 그럼요. 예.
거기에도 부탁해도 충분히 되는데 우리가 주가 조작 아까 이야기하셨잖아요. 그 이상직 주가 조작. 주가 조작 어디서 생긴 줄 압니까? 큰 기업 삼성전자 가지고 주가 조작 못해요.
그럼요.
주식도 엄청나게 많고 <laughs> 외국인 주주 있고 주로 작은 기업이 대상입니다.
예, 예.
그리고 그런 기업들은 있죠. 큰 기업은 이게 이재용 씨 항상 혼나고 있지만은 기업 돈을 빼내는 게 엄청나게 위험해요. 항상 국세청도 눈을 부라리고 있고.
예.
근데 작은 기업은 주식회사라고 이름은 주식회사지만 거의 오너의 돈주머니 기업이에요.
예.
자기가 움직일 수 있는 돈도 많고 쓸 수 있는 돈도 많고 그다음 뭐 법인 비용으로 처리할 수 있는 것도 많고, 그래서 중소기업이 보면 자기 부인 애들한테 외제차 그 회사 이름으로 해가지고 주지 않습니까?
네.
그 중소기업들은 이게 그 좀 항상 우리 중소기업을 육성해야 한다지만 우리나라 중소기업 중에는 일부가 이런 비리에 연루되기 쉬운 이런 기업이 많은데, 그래서 제가 볼 때 아까 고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사위하고 딸 문제만으로 하기에는 좀 이게 이상직의 이스타젯 같은 중소 대한항공 상대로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좋다. 예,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3종 세트를 2억 원에 판다는 건 너무 좀 싸다.
그러니까 이것만 따지면은 사위하고 딸 지원만 따지면 제3자 뇌물죄인데 일각에서는 직접 뇌물죄가 없었을까 하는 의구심을 지금 갖고 있는 것 아닙니까?
예. 예. 그러니까요. 준 혜택에 비해서 너무 돈이 적으니까 2억이.
예. 예, 예.
예.
월 800에다가 생활비 대줬다는 거 아닙니까? 뭐 350인가 집값.
예, 예. 뭐 그
그래가지고 그것도 뭐 한 번에 준 것도 아니고 몇 년에 걸쳐서 전부 합쳐 보니까 2억 플러스 알파 정도 되더라.
월급식으로. 예. 예.
아, 그리고 뭐 이 6천만 원이라든가 경호원들하고 뭐 이 돈거래 한 것은 그건 김정숙 쪽에서 혹시 그 특활비가 흘러나온 것 아닌가 그걸 지금 수사하고 있는 거지 이 돈이 무슨 이스타 그 제트에서 나온 돈은 아니라는 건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다고 한다면은 이게 뭔가 조금 수상적인 데가 있다.
아마 전주지검에서도 뭐 검사들이 그 하루 이틀 수사한 사람도 아니고 이런 걸 전부 들여볼 겁니다.
예. 예.
근데 이제 다만 이제 그 문재인 정부에 있던 공무원, 문재인 전 대통령 직접 또 혐의가 확정도 안 됐는데 조사하기는 힘들 거고요.
예. 그렇죠.
근데 임종석 비서실장부터 계속 그 불러가 조사하는데 전부 다 그 이재명 밑에 있는 사람도 똑같이 모르쇠로 일관하니까 이게 그 수사는 하긴 하는데 이게 결과를 내기에는 조금 힘들지 않겠는가. 예,
그래서 31일 날은 조국 혁신당 대표를 지금 불러오지 않습니까? 그 당시 민정수석이었습니까?
예. 민정수석이었으니까.
근데 조국은 지금 벌써부터 오리발 아닙니까? 나는 이상직이도 모르고 뭐 문다혜나 이런 사람하고도 잘 모른다.
그 뭐 인사검증을 누가 했는데요?
서창호도 모르고 자기는 뭐 밑에 공직기강 비서관실에서 뭐 절차에 따라서 했다고 뭐 그렇게 얘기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이재명이나
가서도 또 묵비권 행사하겠다고 벌써 예고해 놨잖아요.
조국이나 이게 이쪽 사람들은 좋은 일 할 때는 전부 다 개입돼 있고, 뭐가 일이 잘못되면 나는 그거 잘 모른다고 하는데, 그 어떤 도덕성이 없는 운동권들의 특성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laughs> 자기가 다 했다고 그러니. 예. 어쨌든 이 실무진들, 행정관들이 부적격 판정을 내렸었는데도 이렇게 압력이 있었다는 것이 확인이 된 것 아니겠습니까?
그건 압력이 있다고 봐야죠. 예, 확인이 돼버렸죠. 예.
그래서 지금 뭐 과연 일부 유튜브라든가 선거판 데서는 문재인 소환 뭐 초입계에 들어갔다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아무래도 이재명 1심 판결이 내려진 이후 그 문제가 일단락되고 남은 이제 문재인 수사로 본격적으로 들어가서 문재인 소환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겠냐.
예, 예.
김정숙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쪽에 무슨 타지마할 관광 뭐 특혜라든가 그런 것도 지금 뭐 다각도로 수사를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타지마할 예. 그러니까 지금 고 교수님 말씀대로 지금 검찰이 이재명 하나 가지고도 허덕허덕 하는데 이것까지 전선을 확장하면요, 검찰로서 힘들기 때문에 우선 이재명 사건이 사실 우리나라로서는 있죠.
<laughs> 예. 예.
이재명 사건이 더 중요하고 나라 전체의 역사, 앞으로 장래를 볼 때는 문재인은 이미 지나간 사건이기 때문에 좀 사건의 그 경중이 있고 우선순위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이거 잘 판단해가지고 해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대통령이 얼마나 자기는 도덕적이고 이런 걸 강조한 사람 아닙니까?
예, 그럼요.
예, 그래서 이거
양산에 앉아서도 진짜 헛소리를 지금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laughs> 그게 처벌, 불처벌 여부를 떠나서 형사 책임 있고 떠나서 사실관계 밝혀져야겠다.
예.
예, 그래서 다시 이런 일이 계속 반복되는 거. 대통령이 그 전에 대통령들이 계속적으로 친인척 문제, 이런 금전 문제로 뭐 곤혹을 겪고 감옥도 가고 했는데, 문재인 대통령은 자기는 전혀 이렇게 훌륭한 사람인 것처럼 많이 했는데 사실관계는 밝혀져야죠.
예. 예.
용서해 주더라도.
어쨌든 특히 이원석 검찰총장이 문재인 수사에 대해서는 그동안 상당히 소극적이고 또 전주지검의 수사에 대해서도 늘 제동을 걸어왔는데 이제 9월 15일 날 퇴임하니까 후임 이제 검찰총장이 와가지고는 문재인 수사도 마무리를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예. 퇴임하니까요. 맞습니다. 그리고 근데 다만 이창수 검사장이 전주에서 이쪽으로 오는 바람에 이 이재명 때문에 이리 온 것 같거든요.
네. 예. 예.
수사하고 공판 때문에 이 좀 동력이 조금 약해지지 않았는가. 근데 뭐 또 새로운 검찰총장이 있고, 사실 검찰 이런 정도 사건이면 검찰총장의 역할이 참 중요합니다.
아, 그럼요.
지휘를 하니까 검찰총장의 의지가 뭔가, 이걸 검사장이나 그 담당하는 부장, 차장은 그 검찰총장의 의지를 헤아리거든요.
예.
이 때문에 검찰총장이 강력한 의지를 가진 사람이면 이재명 사건은 이재명 사건대로 열심히 하고, 요 문재인 사건도 있죠. 문재인 사건이라 그러면 아직은 안 되겠네요. 하여튼 이상직 사건도 제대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런 방향으로 나가지 않겠나 그렇게 전망이 됩니다.
네, 예, 그럴 것 같습니다. 예.